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한일령이라니 이런 어부지리 찬스가 있을까요? 타이거 여행 레저나 화장품, 솔 화장품 탑3에 수혜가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네, 여행객 역대 최대인데 항공사 주가는 줄 하락이라는 기사가 비록 얼마 전까지 났던 것 같은데 굉장히 호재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좀 있는데요. 중국의 한일령 움직임을 정리한 내용들입니다. 일본이 대만 문제를 언급하면서 양국 간에 좀 감정이 격화되면서 심지어 최근에 중국의 주요 항공사들이 일본행 항공편 49만 편 정도를 무료 취소 지원했다 등등 기사도 났었죠. 이제 한일령이 가동된 상황에서 이제 유학이라든가 수입 영화 상영 잠정 중단이라든가 일본 수산물 수입 중지 통보 등등으로 가고 있는데, 이제 다카이치 외교의 시험대가 올랐다라는 얘기도 있고, 근데 관련해서 한국투자증권에서 정리한 한일령에 거는 기대 리포트가 흥미로웠습니다. 일단 중일 갈등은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표현했는데 다만 제한된 수준의 긴장이 이어질 것, 그러니까 극단으로 가진 않을 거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과거 사례를 볼 때 이렇게 주변국의 갈등이 일어나면서 환율의 약세 조합의 경우는 외국인 입장에서 우리나라에 놀러오기 좋은 환경이지 않습니까? 강한 관광 수요의 확대 요인이 될 것이다. 그리고 단기 테마보다 면세점, 호텔, 여행, 레저 등 구조적 수혜 업종이 생길 것이다라는 결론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갈등은 사실 정치인들 입장에서는 자국 내부적으로 불안정한 상황 입장에서는요, 외부의 적을 만들어서 자기들의 지지층을 이렇게 결집하는 선택지가 유리한 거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그렇다 보니까 좀 이제 극단으로 가게 될 경우는 희토류라든가 반도체 장비 관련된 규제까지 나오겠지만 아직 거기까지는 손대지 않았고 앞으로 손대지도 않지 않을까라는 이제 지적이 좀 있고요. 일단 방일 외국인 여행수, 일본에 놀러간 올해 1월부터 9월까지의 여행객 누적 수를 보면 중국이 약 750만 명 가까이 되고요. 홍콩이 180만 명 가까이 된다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도 참 많이 놀러 가네요. 일단 요 중국으로 갔던 사람들이 취소하고 우리나라로 놀러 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럼 그들이 뭘 많이 사느냐. 과거 구조적 관광 수입 증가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업종으로 대표적인 게 면세점, 호텔, 여행 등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놀러와서 면세점 가서 쇼핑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필수 소비재로 분류될 수 있는 화장품 업종이라든가 그 다음에 또 호텔이나 레저 서비스 업종 등등이 수혜를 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당연한 거죠. 타이거 여행 레저, 솔 화장품 탑3 플러스는 이제 올해 한 4월부터 급등을 시작해서 한 7월 초까지 한 60% 이상 상승을 한 이후에 이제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이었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반전의 모멘텀을 좀 최근에 가져온 듯한 모습입니다. 아직 전고점까지는 16,500원이니까 한 12,000원대 샀을 때는 아직도 한 4,000원 정도 룸이 있으니까 한 20% 더 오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물론 지금 최근에 한 10% 정도 오른 거예요. 자, 이제 투자하는 종목들을 살펴보면 타이거 여행 레저부터 살펴보면 롯데관광개발, 제주도의 드림타워가 있고요. 그다음에 호텔 신라, 파라다이스, 그다음에 GSPNL, 파르나스 호텔이 있는 이런 등등의 호텔 기업들이 주로 눈에 띄고요.
신한 쏠 화장품 탑3 플러스의 경우는 이제 실리콘투부터 뭐 펌텍코리아까지 이렇게 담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관련된 외국인들의 구매력 입장에서는 원화가 저렴할수록 유리하다라는 건 당연하죠. 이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역대급 최고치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여행 오기에 최적의 상황이지 않나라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한일령 양국 간에 좀 극단적으로 치닫지 말고 뭐 전쟁이 일어나거나 이런 극단보다는 좀 평화와 화해의 제스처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지만, 일단 단기적으로는 한일령을 통해서 이제 우리나라의 산업들이 좀 수혜를 받으면 하는 생각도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한번 급하게 찍어봤네요. 감사합니다.